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운동을 해도 팔뚝살만큼은 안 빠지고 사진 찍을 때마다 팔이 두툼하게 나와서 팔을 감추고 사진을 찍어본 적이 있으시죠? 날이 많이 더운데도 민소매는 아예 입어볼 생각도 못하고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더 뭉친 느낌만 남는 경우도 있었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팔뚝살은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가늘어지는 건 아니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팔뚝살이 잘 안 빠지는 이유와 그걸 진짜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팔뚝살을 빼기 위해서 오늘은 도구를 사용해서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림프순환과 근막을 열어주는 마사지입니다. 팔뚝 때문에 늘 옷으로 가리셨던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세요. 팔 라인이 정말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놓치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운동 전에 준비된 몸 만들기입니다. 팔뚝살을 효과적으로 빼려면 운동 전에 먼저 이 부위들을 잘 풀어줘야 해요. 그냥 바로 운동만 하는 건 길이 막힌 상태에서 차를 이렇게 밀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먼저 길을 열어줘야 지방도 빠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디를 풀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 겨드랑이, 림프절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액와 부위입니다. 두 번째는 팔 뒤쪽, 우리가 흔히 팔뚝살이라고 부르는 삼두근이에요. 세 번째는 광배근, 여기 팔을 들어 올리거나 이렇게 회전하게 하는 근육입니다. 이 부위들은 림프순환이 잘 안 되는 데다가 근막 유착이 잘 생겨서 팔이 더 잘 붓고 살도 쉽게 붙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위들을 도구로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먼저 겨드랑이 아래에 도구를 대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무게를 싣지 않고 천천히 좌우로 굴려줍니다. 30초에서 1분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지금 하시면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아플 수도 있지만 민소매를 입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는 나를 상상하면서 살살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팔 뒤쪽, 팔뚝살이 뭉치는 삼두근 아래에 이 폼롤러를 대고 천천히 좌우로 굴려줍니다. 몸통하고 나란히 차렷 자세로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팔이 앞으로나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광배근을 풀어줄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두 손을 깍지를 끼고 두 팔을 위로 쭉 뻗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광배근이 뭉치면 팔을 잘 들어 올리지도 못하고 팔의 활동 범위가 아주 작아지면서 팔을 잘 안 쓰게 되니까 팔이 굵어지는 겁니다. 그냥 누워서 뒹굴뒹굴 하시면 됩니다. 조금 많이 굳으신 분들은 툭툭 걸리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다 팔이 가늘어지는 과정이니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포인트는 힘주지 않고 부드럽게 호흡을 내쉬면서 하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림프가 정체되면 노폐물과 수분이 빠지지 않고 쌓여서 붓고 지방이 더 잘 붙게 돼요. 그리고 근막이 유착되면 근육을 제대로 못 쓰게 되고 그 부위는 더 빠지지 않는 고집이 센 살이 되는 거예요. 도구로 이 부위들을 자극해주고 운동을 하면 효과는 2배 이상 좋아집니다. 실제로 저도 이 마사지 없이 운동만 할 때는 팔이 가벼워지지 않고 더 뭉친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루틴을 운동 전에 하고 하니까 붓기가 빠지면서 팔 라인이 훨씬 정리가 되더라고요. 저희 샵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이 세 곳을 만져드리고 나면 가시면서 팔 소매가 아까 올 때보다 훨씬 헐렁해 하시는 분도 있고요. 팔이 위로 잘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도 꽤 있으세요. 그만큼 이 부분들을 잘 풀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 돌기 폼롤러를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샀거든요. 혹시 이런 도구가 없으신가요? 괜찮아요. 수건을 여러 장 함께 말아서 해주셔도 되고요. 그냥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림프 마사지만 해주셔도 하지 않을 때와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또는 일반 폼롤러 있죠. 집에 하나씩 다 있잖아요. 좀 높긴 하지만 이 폼롤러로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이 길을 먼저 열어주는 습관이에요. 팔뚝살이 안 빠지는 건 몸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움직임의 방향을 몰랐던 것 뿐이에요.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매일 집에서 TV 볼 때나 휴식할 때나 누워서 뒹굴뒹굴 해보세요. 정말 중요한 건 1분이라도 빠지지 않고 매일 해주시는 거예요. 크게 기대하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이어리에 오늘 했나 안 했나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서 해 나가다 보면 조금씩 가늘어지는 팔을 확인하시게 되실 거예요. 이런 거 한 번만 체험해 보시면 운동을 하지 말라고 옆에서 말려도 운동하러 갑니다. 우리가 운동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운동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몸은 시간이 이렇게 흐를수록 격차가 많이 벌어지게 돼요. 여러분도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냥 1분만 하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몸에 새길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몸이 예뻐지는 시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예수님 믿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